안녕하세요, 박서희입니다. 오늘은 요즘 떠오르는 직업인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회복지 현장실습 기관 섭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사회복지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반드시 현장 실습을 진행해야 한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게다가 현장 실습 기관은 교육원이나 학교에서 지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실습생 본인이 직접 섭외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실습 기관은 어디서 구하고 어떻게 섭외하면 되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사회복지사 이 급 현장 실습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선정한 요양원이나 노인복지, 지역복지, 지역아동센터 등의 기관에서 백육십 시간 동안 실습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습 세미나 삼십 시간도 이수해야 해요. 와, 정말 많죠. 하지만 사회복지 실습은 주말에도 가능하다는 점, 실습에 대한 부담이 조금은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실습 기관을 직접 섭외해야 되는데 어디서 찾을까요? 사회복지사협회 자격관리센터에 들어가면 확인 가능합니다. 사회복지사협회 자격관리센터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사회복지 현장실습 선정기관 현황을 클릭하여 엑셀 파일을 다운받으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선정한 실습기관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거주지를 검색하면 집 주변에 있는 실습기관들을 볼 수 있고, 미리 생각해 놓은 기관이 있다면 기관명을 검색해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관에 직접 전화하거나 방문해서 실습을 문의하면 됩니다. 현장 실습을 마친 다음에는 실습 근거 자료로서 실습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이 실습 보고서가 현장 실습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실습 보고서는 실습을 하면서 실시하게 된 내용을 모아서 제출하는 건데요. 실습 보고서에 들어가야 할 내용은 이렇습니다. 와, 정말 많죠. 하지만 지레 겁먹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돼요. 현장 실습 서류 작성 방법은 왼쪽 위에 뜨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각각의 서류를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답니다. 지금까지 사회복지사 이 급 현장 실습 기관 섭외 방법과 준비 서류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누구에게나 현장 실습이라는 것은 걱정되고 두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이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 믿고 따라오세요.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으로 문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